늠미아 네, 3장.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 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의 아들 사꼴이 건축하였으며, 어무는 하스나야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들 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모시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무세 의 사벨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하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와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무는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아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물라다와메론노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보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회아의 아들 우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냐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 마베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삼느야의 아들 핫도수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마합, 모하베의 아들 핫수비 한 부분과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롬과 살룸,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한운과 산호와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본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북문은 베타. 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가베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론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방의 동산 근처 셀라못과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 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수부의 아들 느에미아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다음은 레이사람 바니의 아들 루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피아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다세의 아들 바오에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구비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사배의 아들 바루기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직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모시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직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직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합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냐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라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 다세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퉁통에 이르렀고 우세의 아들 발랄은 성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쉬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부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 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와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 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라 마야의 아들 하냐냐와 살랴의 여섯째 아들 한온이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카의 아들 무슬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 밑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